착하지? 정의를 위해 영혼의 페이지를 펼.
꽃으로 태어나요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좀 아프네.
일어나. 걱정 말고 어둠이 내릴 거야. 잘 자. 또 봐.
좀 아프네.
전 괜찮아요.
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 고마워. 기운이 넘쳐. 다들 기다린다고.
다음은 내가 우산을 펼쳐줄게. 새 생명을 포옹하리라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 걱정 마, 어둠이 내릴 거야. 잘 자. 일어나.
짧은 전주 별들아, 영웅을 위해 빛나렴.
아파. 이 시간을 소중히 원하는 걸 드리죠.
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다음은 내가 우산을 펼쳐줄게. 새 생명을 포옹하리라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기억은 유성이 깨어주길 기다리네. 사랑으로 날 기억해줘. 생사의 새싹에 움트게. 눈 감지 마. 세월이 긴 밤을 지켜주길. 나로 파멸을 다시 쓰리.
새 생명을 포옹하리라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연극은 끝났습니다.
걱정 마, 어둠이 내릴 거야. 잘 자.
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또 봐. 다시 간다.
일어나. 미래는 찬란할 거야. 다들 기다린다고. 고마워. 기운이 넘쳐.
새 생명을 포옹하여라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이데아 발현! 로고스 호출. 트로이 목마 등장.
전 괜찮아요. 새 생명을 포옹하여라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부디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이 시간을 소중히 여겨주세요. 원하는 걸 바죠.
틀린 대답입니다.
새 생명을 포옹하여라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무지개 햇볕을 쬐어요. 다음은 내가 우산을 펼쳐줄게. 눈 감지 마. 사랑으로 증오를 씻어내리.
복귀! 아필론!
별 효과가 없네. 부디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 다음은 내가 우산을 펼쳐줄게.
새 생명을 포옹하여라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답을 받아줘.
전 괜찮아요.
아파. 걱정 말. 어둠이 내릴 거야. 잘 자.
진실! 목격! 로고스 호출. 트로이 목마 등장.
별 효과가 없네. 눈 감지 마. 나로 파멸을 다시 쓰리. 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새 생명을 포옹하여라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눈 감지 마. 사랑으로 증오를 씻어내리.
틀린 대답입니다.
나로 파멸을 다시 쓰리. 마음을 다들 기다린다고. 다음은 내가 우산을 펼쳐줄게. 좀 아프네요. 응?
이게 바로 영원이야. 일어나.